좀 더 깊이있고 다양한 지역 소식을 전하는 오늘의 뉴스와 화제, 김묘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광주광역시가 2045 탄소중립 에너지 자립도시 비전 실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광주가 에너지 전환 기술을 선도해 에너지 자립을 이뤄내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이끄는 글로벌 녹색 선도도시가 될 수 있도록 기술분과위원회가 역할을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주민들이 100원의 이용료만 내면 이용할 수 있는 해남사랑 택시가 44개 마을을 신규 지정하여 총 103개 마을로 확대 시행합니다. 군 관계자는 앞으로도 교통약자에 대한 지원을 확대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기오염에 직면하고 있는 시설 화훼재배 농업인들이 보건 역학조사 연구 대상으로 선정돼 농촌진흥청에서 실시하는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강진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관내 시설화훼 재배 농업인 48명이 참석해 호흡기계와 면역기계, 알레르기와 미세먼지 노출 수준 등에 대한 무료 건강검진을 진행했습니다. 장흥 문화공작소가 8월 8일부터 9월 19일까지 4회에 걸쳐 토요 인문학 강좌를 개최합니다. 지난 8일 장자에게 인간의 길을 묻다라는 주제의 1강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고 오는 22일 오후 2시에 열리는 2강은 시와 함께 떠나는 심리여행이란 제목으로 문화공간 오래된 숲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고흥군이 지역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오는 8월 31일까지 만 19세 이상 49세 이하 청년들을 대상으로 2020 고흥 청년 드론스쿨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드론 조종 자격증을 취득하면 항공 촬영과 항공 방제 기술 등을 익힐 수 있어 실제 현장에서 적용이 가능하며 관련 업체에 취업하거나 창업이 가능합니다. 화순군이 장마철에 빈번하게 발생하는 가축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축사 환경관리에 노력해달라고 축산농가에 당부했습니다. 화순군은 올해 고온기 대응 축사환경 개선 시범사업으로 축사 지붕에 강제 환풍이 가능한 벤추레타 설치를 지원하여 바람이 불지 않는 날에도 뜨거운 공기와 악취, 유해가스를 배출해 효과적인 환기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완도 명사십리 해변이 낮에는 해수욕장, 밤에는 문화를 향유하는 문화욕장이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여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주간에는 필라테스와 노르딕 워킹 등 해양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야간에는 멀티플렉스를 활용해 신청곡 방송과 영화 상영 등 문화 향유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전라남도가 정부와 함께 최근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신속한 경영 안정을 위해 금융지원에 들어갔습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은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업체당 최대 10억 원의 긴급 경영안정자금을 금리 1.9%로 지원하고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최대 7천만 원까지 금리 2% 융자 지원한다고 전했습니다.